안녕하십니까, 로또 체리입니다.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습니다. 어제하고 다르게 오늘 아침 무척 춥더라고요. 그래서 긴 옷에 겉옷 외투를 챙겨 입고 나갔다 왔습니다. 그래서 회원님들이나 구독자분들이나 시청자분들께서도 미리 감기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간단히 복귀하겠습니다. 간단히. 어제는 회원님 한 분께서 정말 조합을 잘하셨어요. 제가 본 번호 외에 정말로 진짜 조합을 잘하셔가지고 1등은 아니지만 2등 두 게임이 나오셨답니다. 상반기에는 3등만 좀 나왔는데 하반기에는 그때 한번 한 분 2등 나오시고 또 이번에 2등 나오셨는데 이번에는 두 게임이 나오셨어요. 그래서 제가 주로 여성분들은 남성분들에 비해서 조금 로또 구매하는 그 비용이 좀 적다 보니까 제가 2만원 한도 내에서 몰빵을 하시되 5,000원 하기는 부담되니까 한 2,000원 정도, 2, 3,000원 정도 말씀을 가끔씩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한 분께서 2,000원 또 몰빵이 돼가지고 2등 한 게임이 아니라 두 게임이 당첨이 되셨어요. 직접 보여드릴게요. 아마 게시물에 올려놨는데 보셨을 겁니다. 발행 날짜가 2025년 10월 18일입니다. 자, 1번, 2번 연인수였고 3번, 12번이 연인수였답니다. 그래서 2번, 3번 나왔고 15번 강수번호 제가 24 1호기가 궁수 연번을 좋아한다고 해서 제가 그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그 다음에 쌍수 33번, 그 다음에 강수번호 37번 이렇게 나왔어요. 자, 제가 회원님들께 자료 올려드린 게 있었어요. 있는 그대로 그냥 보여드려요. 제가 이번 주 포인트는 뭐라고 써요? 쌍수 11번, 22, 33과 4대를 봤는데 4대는 안 나왔어요. 그리고 강수번호 15, 37. 강수가 제가 6월 달부터 지금까지 2주 동안 미출된 적이 없어요. 보통 한 주 안 나오게 되면 그 다음 주는 거의 필출이었어요. 그래서 이번 주는 영순위 번호보다 강수 번호에 치중했던 겁니다. 그리고 이번 3주차에는 장미수가 종합과 1호기에서 한 2수에서 4수를 봤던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핵심 포인트가 이렇게 적어뒀어요. 핵심, 이번 주는 쌍수 4대, 4대는 안 나오고 강수 15번, 37번 이렇게 해드렸던 겁니다. 자, 다시 나눠볼게요. 자동용지에서 보는데 제가 이걸 넣었으면 더 좋았을겠죠? 자동용지에서 이 구간이 돈다고. 자, 그리고 제가 그 말씀드렸죠? 2월수 24번이니까 자, 1호기가 뭘 좋아해요? 궁수 연번 좋아해. 그래서 15, 24 이렇게 놓으시라고 제가 15, 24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13번은 조금 모의번에서 나와서 제가 좀 더 강조를 안 해서 좀 봤던 거고, 33번도 그랬던 겁니다. 그런데 회원님께서 이렇게 당첨, 저보다 더 잘하시는 거예요. 회원님이 최고예요. 맞으신 분이 최고예요. 로또에서 정답은 없습니다. 맞아 당첨되신 분이 최고예요. 아깝죠? 제가 저기서 조금 그러니까 12, 13, 14에서 13번만 좀 더 강조했더라면 아마 1등이 나오셨을 겁니다. 그래서 상반기보다는 하반기에 2등 당첨 두 분이 나오셨어요. 앞으로도 더 나올 겁니다. 앞으로도. 자, 회원님들 또 미리 말씀드려요. 자, 이번 주 볼 거 뻔해. 영순위 번호고 강수 번호야. 근데 많이는 안 나와. 영순위 번호 한두 수, 강수 번호 한두 수, 나머지 2월수 나올 겁니다. 그리고 제가 정리하다가 포인트가 있으면 목요일날이나 금요일날 마무리하면서 또 그럴게요. 그리고 조금씩 조금씩 조합은 더 늘어날 겁니다. 그리고 저는 조합기도 돌려보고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봅니다. 그런데 제가 2수 반자했던 13, 32를 했는데 13번이 나왔어. 에이. 자, 아무튼 기회는 온다. 그리고 회원님들 계시지만 자, 한 2만원대 내에서 하신 분들 제가 말씀을 계속 강조하지만 두 게임씩 몰빵 하셔요. 5,000원에서 하나는 2,000원, 하나는 3,000원. 내가 이번 주만 로또 할 게 아니잖아요. 다음 주도 있고 다음 달도 있고 내년도 있어. 그래서 한번 당첨되면 뭐 독식을 하자는 얘기입니다. 다음 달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음 달에 영순위 번호 나올 번호가 그 호기에 5수가 있어. 근데 영순위 번호, 강수 번호 안 보신 분들 많아 지금.
전 자동용지 저는 몰라요. 이미 여기 안에 지금 이 춘향 로또 안에 당번 지금 2수 변수가 없는 한 2수 3수 보여. 근데 저는 패턴 보고 찾는 게 아니야. 이미 한 달치 자료를 정리를 해놓고 나서 올려드린 거예요. 근데 여기에 지금 영순위 번호가 들어가 있어. 그리고 제가 춘향로또 1타만 엊그제 좀 정리해 놓은 게 있어. 여기 안에 1타 안에 고정수 2, 3수가 있다고. 저는 패턴 그런 거 없어. 볼 줄 몰라. 알고 싶지도 않고, 단지 내가 정리해 놓은 번호들이 걸려서 나오고, 그걸 어떻게 확인하냐? 이수 반자를 보고 확인하는 거예요. 아무래도 많이 붙은 번호는 안 나와. 그래서 제가 적게 붙은 번호만 추려서 조금 올려드렸던 건데, 그게 저번 주는 또 운 좋게 적중이 됐던 겁니다. 매주 잘 맞출 수는 제가 없어요. 하지만 기회는 온다. 누군가는 1등 나올 겁니다. 그리고 회원님들 영순위 번호, 강수 번호 무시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강조한 게 그거밖에 없어요. 그리고 뭐라, 그 외 플러스 알파죠. 주요 7수. 주요 7수. 이번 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번 주에도 제가 그 정리를 하다가 보이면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 또 핵심 키포인트를 또 넣어 드릴게요. 아셨죠? 자, 춘향 로또 1타부터 바로 하겠습니다. 자, 여기 3연번 171819 3끝이 13, 23, 33, 43. 3번 빼고 다 있네. 1, 2, 3번 빼고 다 있어요. 19자리에 1, 2, 4, 5번 빠지고, 그리고 27, 그 다음에 40번대가 한번 저번 주에 자동용지수 좀 보여서 나올 줄 알았는데 안 나왔습니다. 40번대가 어떻게 있냐면은 40, 41, 42, 43 이렇게 있어요. 여기에 11번 빠져 있네. 10번, 11, 12, 13. 이 1타에 고정수 지금 2, 3수 있다고. 제가 회원님들한테 따로 춘향로또 1타만 정리한 게 있어. 지금 해놓은 게 있어. 내가 그때 또 말씀을 드릴게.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드릴게. 자, 바로 건너가겠습니다. 2타 갑니다.
자, 2타 보겠습니다. 저번 주 나왔던 13번 자리 이탈해서 있고, 14, 15 가다 좌우 위로 가서 16번이 있죠? 나왔던 15번은 자리 이탈해서 4구에도 있습니다. 3타 형지 볼게요. 자, 1, 7번 3종복이죠. 여기에 3연번, 3연번과 빠질 수 있네. 3번, 4번, 5번 빠져있고 6, 7, 8이요. 6, 7, 8. 아무래도 제가 춘향로또 1타에서 당번 있다고 했는데 당번인 것 같아요. 그 번호는 제가 회원님들에게 포인트 핵심 또 넣어드릴게. 왜 그 번호 영순위 번호거든. 그래서 조금씩 더 업그레이드 하고 있습니다. 만족이란 없습니다. 그래서 업그레이드 하고 있으니까 춘향로또 1타 정리된 것들 좀 보여드리고, 이번 주에도 포인트 핵심 또 보이면 바로 잡아서 넣어 드릴게요. 4타는 20번이 와 있습니다. 주요 7수죠? 주요 7수가 저번 주는 안 나왔죠? 여기 272829, 272829, 27번, 27번 3중복이죠. 27번은 어떻게 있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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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습니다. 자, 영끝이 보이죠? 영끝이 보입니다. 회원님들 나올 그 영끝 중에 영순위 번호 보면 돼. 일단 말 필요 없어. 영순위 번호고 강수 번호 안 보신 분들 되게 많으실 거야.
11월 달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회원님들 영순위 번호고 강수 번호는 올려드려. 거기다가 알파로 주요 7수죠. 2호기는 2호기가 가장 좋아하는 조합이 또 있어. 32번이 3중복입니다. 32, 32, 32. 25, 26 가다 27이 저후에가 있고 7끝을 이렇게 두 배를 하냐? 7번 빼고 17, 27, 37. 자리 이탈 번호 있고. 자, 간만에 춘향로또 그 6장을 구매했답니다. 보통 4장씩 하는데 저는 보는 게 딱 정해져 있어요. 춘향로또 1타밖에 안 봐. 원래? 요거 봐라. 요거 보셔요. 요거. 6, 7, 8, 29 수직, 37 수직. 6타에서 이렇게 나왔네요. 37 수직, 29 수직. 7끝이 7번, 17, 27, 37 도배를 하죠. 41, 42, 43. 아, 40번대가 한 수 정도는 나와야 됩니다. 나올 번호가 있었는데 안 나왔어. 그리고 저기 27, 29, 30, 28번 빠져 있습니다. 주요 7수죠. 일단은 좀 더 봐야겠지만은 주요 7수가 저번 주 어제 안 나왔기 때문에 조금 가능성은 보입니다. 이제 그럼 대충 나왔죠? 영순위 번호 한두 수, 강수 번호 한두 수, 주요 7수 한두 수. 이제 번호 압축해 가는 거예요. 자, 도통 판매점 1타입니다. 여기는 12번이 빠졌네. 11, 12, 13, 14. 근데 12번 주요 7수죠? 제가 주요 7수 말씀드리죠? 어제는 안 나왔어. 일단은 강하진 않은데 보인다. 11번이 3중복입니다. 자, 도통 판매점 2타.
1번, 2번, 3번 빠져 있고 18번이 사선으로 3중복입니다. 4중복이네요. 독특하네. 자, 18, 2, 자, 8끝 보셔요. 회원님들 보셔야 돼. 제가 그냥 이미 끝수에서 뜨면 대략적으로는 나와. 그런데 제가 8끝에 영순위 번호 있어. 또 안 보실 거 뻔해. 자, 8, 1, 8, 2, 8, 3, 8 주요 출수가 들어가 있고, 자, 여기 또 어떻게 돼 있어? D 5, 9, 6, 9, 42, 43, 44. 아, 저게 애먹이네. 그게 나왔으면 더 많이 나왔을 겁니다. 자, 3타 갈게요. 6번 수직으로 섰습니다. 6번이 수직으로 섰다. 수직일 때는 약수 될 확률이 높고 그 번호가 나오기 위해서는 실제적으로 그 옆에 연번을 잡아줘야 돼. 5번, 6번, 6번, 7번 이렇게 좀 잡아줘야지 그나마 수직으로 선 번호가 나올 확률이 좀 더 높아요. 그런데 여기서는 혼자 그냥 서 있죠. 위에 5번이 있고 5번, 6번 다음에 7번은 빠져있네요. 1, 7, 3, 7, 3중복. 자, 마지막 네 번째 용기입니다. 2, 4, 5, 3번 빠지고 1, 2, 3에서 1, 2, 3, 1, 2, 3, 2, 2, 3 빠지고 4, 5, 7이 뭐야? 4, 9에가 있죠? 저기 1, 9짜리 번호예요. 자, 위에 6번, 7번, 8번. 근데 7번이 혼자서 엿닥으로 가 있어. 엿닥으로. 원래 좀 엉뚱한 사람이 있어요. 자, 여기 3연번 보이네. 1, 7, 1, 8, 1, 9. 아까 춘향로또에서도 보였죠? 구간대가 돈다고. 자, 23, 24, 25, 23, 24, 25, 21, 22, 23도 있네요. 21, 22, 23. 회원님들한테 말씀드릴게요. 0끝 8끝. 더 이상 말이 필요 없어. 그 안에 영순위 번호가 있어.
아, 또 안 보실 거 뻔해. 보실 분들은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이미 끝수랑 다 정리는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수 반자 도통 판매점하고 동두천 C스페이스 이수 반자 적중률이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그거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다음 달 미리 말씀드립니다. 다음 달 영순위 번호 5수 있어요. 그 호기, 일단 그 호기에 저는 치중하잖아요. 그리고 영순위 번호하고 강수 번호인데 그 조금 더 잘 볼 때가 있어. 그래서 제가 그 포인트를 자꾸 둘 거니까 그게 다음 주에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은 어쩌다 한 번씩 이렇게 좋을 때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회원님들 그냥 주구장창 그냥 그 좀 보셔서 넣으셔요. 어차피 장기잖아요, 로또는. 내가 이 세상에 살아있는 날까지 어쩌면 해야 될 게 로또인지 모릅니다. 자, 너무 말이 길었는데 더 이상 강조할 건 없습니다. 회원님들 이번 주 볼 건 뻔해. 영순위 강수 주요 7수, 그리고 2월수, 그리고 제가 흐름이 보이면 또 말씀을 드릴게. 저번 주는 쌍수하고 강수 번호 얘기했던 거죠. 강조했던 게. 그리고 이번 주도 아까 지금 춘향 로또하고 도통 판매점 보니까 번호가 돌죠? 도는데 거기서 볼 번호가 있죠? 몰리면 이제 다른 쪽으로 또 가야겠죠. 비껴가야겠죠. 자, 이상입니다. 그리고 뭐 한 달짜리도 한 달짜리 배우러 오실 분들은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10월 마지막 주, 자, 일요일 자동 두 군데를 올려드렸습니다. 처음으로 한 군데 춘향로또 6장이고 도통 판매점은 4장이었습니다. 한 달 배우실 분들은 3장 3만원입니다. 자, 저는 뭐니 뭐니 해도 강조할 거 없습니다. 매주 매달 갔을 때 영순위 번호고 강수 번호 게 강조할 게 없어요. 근데 그게 3수 4수 나올 때가 있다. 근데 이번 달에는 현재 3수 4수는 안 나왔어요. 이번 달은 이상하게 첫 주차 2수 1수 보너스볼 빠지고 2주차에도 영순위 번호 2수 중에 1수 보너스볼로 빠지고 어제는 영순위는 안 나오고 강수 번호 2수가 나왔죠. 근데 이번 주는 아마 믹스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3수 4수 나오면은 너무너무 고맙는 거고, 그게 아니다 싶을 때는 아마 2수 정도 일단 그렇게 좀 되지 않을까 봅니다. 자, 아무튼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건강관리는 뭐니 뭐니 해도 건강은 내가 챙기는 거고 건강해야지 로또도 합니다. 저는 이제 화요일날 찾아뵙겠습니다. 자동용지는 제가 어쩌다 한 번씩 이렇게 게시물에 올려드려요. 자동용지만 보실 분들은 카톡방이 있다고 했는데 그 오실 분들은 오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댓글 남기지 말고 전화 연락처 여기 매일 보이는데 이 번호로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자동용지 잘 보신 분들은 도움되니까 제가 매일 올려드려요. 매일 올려드린다. 특별한 이변이 없는 한 단서 조항이 있습니다. 제가 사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특별한 이변이 없는 한 매일 올려드리는데 그건 제가 구매를 하는 게 아니랍니다. 자, 너무 말이 길었습니다. 아무튼 거기 2등 두 게임 당첨되신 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더 좋은 날이 올 겁니다. 아마 영순위 번호고 강수 번호 주요 7수 이게 3수 4수 나오는 날이 있을 거예요. 그게 아마 이번 주가 아니면은 다음 달 보시면 됩니다. 그때가 타이밍이에요. 또 회원님들. 자, 저는 화요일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